안녕하십니까. 오늘 업무 보고를 하게 되는 4개 부처는 국민들이 안심하고 살아가는데 가장 기초적인 토대가 되는 법 질서와 안전을 책임지는 부처입니다. 오늘 업무 보고를 통해서 국민들이 걱정하고 계신 문제들에 대해서 믿음직한 해결책들이 제시되기를 기대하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정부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비정상의 정상화 개혁에 역량을 집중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명실상부한 선진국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법치주의와 법질서를 확고하게 세워서 기본이 바로 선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법치주의를 주도하는 분들이 국민들의 신뢰를 받을 때 우리나라가 근간으로 하는 자유민주주의도 지켜진다고 생각합니다. 법이 바로 서고 법이 공정하게 집행되고 국민들이 법에 의해 보호받는다는 신뢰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 각 분야에 만연한 구조적 비리와 또 관행적 부조리에 대해서 엄정하고 공정하게 법을 집행해서 법을 안 지키면 반드시 책임을 지는 사회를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또 법을 지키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대다수 국민들에게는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보장해 드려야 합니다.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해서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법의 문턱을 낮추고 법률 복지를 확대하는 데도 더욱 노력해 주기를 바랍니다. 공공부문 개혁과 관련해서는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불법적인 집단 행동에 엄정하게 대처하고 비정상을 바로잡는 제도적 기반을 구축하는 일에 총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공공부문의 비효율성과 불투명성을 바로잡는 일이 중요할 텐데 성공적인 개혁 모델을 만들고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겠습니다. 공공기관 부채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상위 대표적인 기관부터 가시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과도한 복리후생이나 친인척 특혜 채용, 불법적 노사 협약 등 비정상적인 관행의 개선과 함께 부채와 임직원 보수, 경영 성과 등 모든 정보를 주민들에게 공개해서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하고 경영평가와 연계한 기관장 평가와 인사 조치 등 건전 경영 장치를 정착시켜야 할 것입니다.
지자체들의 방만한 재정 운영도 국가적으로 큰 부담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바로잡아서 국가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각 지자체의 지방채 발행에 대해서 안행부에서 채무 발행 한도액을 설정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지자체에서 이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민간업체의 대출금을 채무 보증하는 방식으로 과도한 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2012년 말 기준으로 지자체 보증 채무 총액이 5조 원에 육박하고 현재 추진 중인 채무 보증도 2조 원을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심각한 재정 위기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또 일부 지방 공기업들이 안행부의 공사채 발행 승인을 회피하기 위해서 자산 유동화 방식으로 기업 어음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도 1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별 채무 보증 한도액을 설정해서 관리하고 자산 유동화 방식에 대해서도 철저한 통제 장치를 마련하기 바랍니다. 법무부와 안행부는 모든 기준을 국민의 이익과 국가의 미래에 맞추고 각 부처와 긴밀하게 협업을 하면서 대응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특히 안행부는 정부 3.0 추진 상황을 전면 점검하고 본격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추진 체계를 다시 새롭게 갖추어 주기를 바랍니다. 정보 공개와 개방은 정부 3.0의 핵심이자 기초입니다. 작년에 공직사회가 노력해서 8만여 건의 공공정보를 공개하고 5천여 종의 공공데이터를 개방했습니다. 그러나 과연 얼마만큼 국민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정보이고 창업 등 국민의 경제활동에 실제 도움이 되었는지, 실제 일선 현장에서 제대로 실천되고 작동되고 있는지를 면밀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정보를 공개하고 개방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국민 입장에서 국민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정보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제공을 해야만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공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대민 현장에서 이것을 인식하고 정확히 실천을 해야 정부 3.0이 비로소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클라우드 시스템과 빅데이터 구축과 함께 국민 개개인별로 원하는 서비스를 맞춤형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구현해 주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더욱 역량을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지난해 4대악 척결을 위해서 노력을 한 결과 성폭력 재범률과 가정폭력 재범률이 줄어드는 등 전반적인 지표가 상당히 개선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을 해서 4대 악과 같이 국민 생활의 가장 기초적인 불안을 원천적으로 줄이고 안전에 대한 국민들의 체감도가 더 높아질 수 있도록 해 주기를 바랍니다. 4대악 척결 같은 것도 하도 만연하니까 이것을 뿌리 뽑겠다 하는데 국민들이 모두 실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그냥 하는 소리겠지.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냐. 그런데 경찰청과 또 관계 부처에서 이것을 뽑겠다고 아주 밤낮으로 눈을 밝혀뜨고 노력을 한 결과 실제로 재범률이라든가 성폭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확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뿌리 깊은 구조적인 비리도 이것을 뿌리 뽑지 않고는 우리나라에 미래가 없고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이런 나라를 물려줄 수는 없다 하는 부모된 심정으로 아주 이를 악물고 달라들어서 하면은 뿌리가 뽑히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성과를 내시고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이게 되겠나 하는 생각보다 내가 해내겠다 하는 각오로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일어난 염전 노예 사건은 정말 21세기에 있을 수 없는 충격적인 일입니다. 소설보다 현실이 더 기가 막힌 일들이 많다고 하더니 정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래서 검찰과 경찰에서는 또 다른 외딴 섬에서 이런 일이 혹시 있지는 않은지 조사를 하고 또 이런 이번에 이 발견된 이 염전 노예 사건도 그렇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철저하게 뿌리를 뽑아야 하겠습니다. 작년에 안전사고도 과거에 비해 많이 감소했지만 여전히 우리의 안전의식과 안전관리 시스템을 되돌아보게 하는 사고가 많았습니다. 특히 일선 현장에서 기초적인 안전수칙이나 매뉴얼조차 지키지 않는 등 여전히 낮은 안전의식은 큰 문제입니다. 안전수칙이나 안전관리 매뉴얼, 규격 제품 사용 등 기초적인 안전 시스템이 특히 일선 현장에서 철저히 준수될 수 있도록 특단의 대책과 노력을 강구해야 됩니다. 사건이 터지면 의뢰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안전수칙만 지켰더라도 이런 불상사는 없지 않았겠느냐. 이거는 정말 국민 입장에서도 너무나 억울한 일이고 희생자 입장이나 가족의 입장에서도 말로 형연할 수 없는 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 부처에서는 다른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안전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이 감독을 철저히 하고 또 시대 흐름에 맞게 안전수칙이 지금 상황에서는 좀 뒤떨어졌다 하면은 그것도 미리미리 고치고 그다음에 그것은 그냥 걸어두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으로 일선 현장에서 각인이 되도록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 발생한 유조선 기름 유출 이런 사건들도 반복이 되지 않도록 이것도 안전수칙의 문제인데 철저한 원인 분석과 근본적 대책을 마련해야 하고 무엇보다 근절될 때까지 지속적인 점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지금 갑자기 내린 강원도 폭설로 고립지대가 생기고 또 많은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치료를 받아야 되는 분들도 며칠째 치료도 못 받는 이런 상황도 생기는데 여기에 정말 각별히 관심을 가지고 또 식별이 신속히 복구해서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노인이나 또 여성, 쪽방촌 거주민 등 이런 사회적 취약계층에 대한 배려와 함께 헬기라든가 고속열차, 고층 빌딩 등 새로운 안전사고 유형에 대한 대응책도 마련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쪽방촌 같은데 여기도 좀 선제적으로 미리 가서 혹시 이게 안전사고가 있지는 않을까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점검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국민들께 큰 불안과 또 불편을 드렸던 이 원전 비리도 발본색원의 자세로 대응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이 원전 비리는 오랫동안 누적이 되어 온 것인 만큼 관계부처 모두가 총력을 기울여야 뿌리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 감사원의 실태 표본 점검에 따르면 정부 전수조사 대상에서 제외된 한수원의 외자 계약에서도 적지 않은 문제들이 드러났습니다. 한수원이 직접 해외에서 구매를 했거나 해외의 시험기관이 품질 검사 등을 수행한 부품에 대해서도 확대 조사를 실시하고 원전 안전관리 체계를 더욱 강화해 주기를 바랍니다. 먹을거리 안전에서도 국민의 체감도를 높여가야 하겠습니다. 식품의 생산에서 유통, 소비까지 단계별로 관리 체계를 강화해서 위해 요인을 근본적으로 차단을 하고 유통 과정에서 부적합 식품이 발견되면 조속히 회수를 하는 위해식품 판매 차단 시스템도 확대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의적 식품위해 사범에 대해서는 처벌을 보다 강화하고 부당 이득을 철저하게 환수해서 먹을거리로 장난치는 일이 절대로 없도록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단체 급식, 식중독 관리, 통합 식품안전정보망 구축 등에서 관련 부처들과 적극적인 협업을 통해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이게 그 국민의 식탁에 오르기까지 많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생산지부터 시작해서 외국에서 수입한 식품도 그렇고 거기서부터 쭉 단계 단계별에서 한 군데에서만 잘못이 벌어져도 국민이 받을 때는 그 위해 식품이거나 안전하지 못한 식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부 그 시스템이 지금 어떤 어떤 단계를 거쳐서 국민의 식탁에까지 오르느냐, 생산 단계부터 이렇게 쭉 봐가지고 거기서 맨날 사건이 터지는 그 안전하지 못한 그 고리, 그 부분을 강력하게 보완을 해서 국민들에게 그 안전하게 식탁에 모든 것이 올라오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다 잘해도 한 군데서 잘못해가지고 결국 국민들이 그 불안전한 식품을 대하게 됐다 할 때 그 전체가 다 노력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좀 각별한 그 좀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선진국을 구분하는 기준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언제 어디서나 법과 원칙이 지켜지고 국민의 삶이 안전하게 지켜지는 나라가 선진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업무 보고를 통해서 신뢰와 법질서의 사회적 자본을 쌓아나가는 좋은 대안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